네, 안녕하세요. 한일펌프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 산업용 환풍기입니다. 산업용 환풍기 중에서도 셔터형 환풍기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셔터인데, 그러면은 설치를 했을 때 실내에서 봤을 때는 이 부분이 보이지 않겠죠. 이 외부에서 봤을 때 이렇게 셔터가 열려서 내부의 공기를 배기를 하고, 전원이 꺼졌을 때 이렇게 닫히는 이런 원리의 환풍기를 그대로 한번 보시면, 이제 실내에 설치가 됐을 때는 요 모양이 되겠죠. 실내에서 봤을 때는 요 모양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이 날개가 돌면서 그 바람에 의해서 여기 셔터가 이렇게 열리면서 배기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전원이 차단되었을 때 바람이 약해지면서 이렇게 셔터가 닫히는, 이 셔터 역할은 외부 공기를 차단하고 원래나 여름에 이런 게 이제 못 들어오게 그렇게 비바람을 차단하는 그런 기능을 하죠. 산업용 환풍기 중에서 셔터가 있는 제품이 있고 없는 제품이 있는데, 많이들 그 현장을 고려해서 셔터 없는 제품도 많이 하시지만, 전원을 껐을 때 차단하기 위해서 겨울에는 더 필요하게, 그러니까 이런 거 셔터 부착형 환풍기를 많이들 하십니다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옆 모양이 이렇고, 만약에 전원을 켜서 팬이 돌 때 이렇게 셔터가 올라오는 거죠. 그래서 공기를 배출을 시키고, 얘가 꺼졌을 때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셔터식 환풍기라고도 합니다. 이렇게 저희 사무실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, 이게 350 사이즈, 여기 350 사이즈 끝에서 끝에 350부터 620까지 나와요. 그래서 현장에 맞는 사이즈를 하시면 될 거고, 이쪽에 안쪽에 요 또 규격이 있어요. 한 10cm에서 15cm 더 적은 사이즈인데, 요 사이즈도 고려를 하셔가지고 현장에 맞는 공간을 얘기를 해주시면 환풍기를 소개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소개해 드린 제품은 풍압식 셔터 환풍기, 산업용 환풍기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